전도사님 질문 하나 할게요. 계획이란 말은 과거, 현재, 그리고 미래 중에서 어떤 시점에 제일 가깝다고 생각하나요? 맞습니다. 미래예요, 미래. 미래와 관련이 깊습니다. 저는요, 내일부터 열심히 공부할 거예요. 저는요, 전도사님 얘기입니다. 2월부터 닭가슴살 먹을 거예요. 저는요, 이번 달에 꼭 성적을 올릴 거예요. 이런 식으로 미래에 대한, 오늘 말고 내일에 대한 혹은 그 뒤에 얘기죠. 모두 미래에 대한 이야기가 계획입니다. 우리는 미래에 대한 이야기를 계획뿐만 아니라 입에 달고 사는데요. 내가 공부하지 않으면 내일 성적이 나오지 않고, 내가 오늘 운동하지 않으면 내일 절대 내 체중은 감량되지 않습니다. 이 사실을 예수님도 잘 알고 계셨어요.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아멘. 이 말씀 굉장히 유명한 말씀인데요. 근데요, 전도사님, 이거 염려하지 말라는 내용의 말씀 아니에요? 왜 무슨 내일 뭐 열심히 살라는 뭐 그런 거랑 관련이 있나요? 할 수 있어요. 물론 염려하지 말라는 말씀도 맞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말씀 후반부에 이런 표현이 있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오늘의 괴로움은 오늘로 족하다. 괴로움을 느꼈대요. 괴로움을 느꼈다는 건 뭐죠? 그 하루를 정말 열심히 살았다는 겁니다. 34절 말씀은 염려하지 말라는 메시지도 있지만 오늘을 열심히 살아야 함도 강조하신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을 열심히 사는 거, 전도사님뿐만 아니라 어떤 스님도 얘기할 수 있고 어떤 스타 강사도 얘기할 수 있어요. 예수 믿는 우리라면 오늘을 좀 특별하게 살아야 해요. 오늘을 열심히 살라는 건 알겠어요. 괴로울 정도로 오늘을 열심히 살라는 건 알겠는데 어떻게 특별하게 살아야 되는지 전도사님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을 열심히 사는 건 세상 사람들도 마찬가지로 열심히 하고 있어요. 하지만 크리스천인 우리들에게 열심히 사는 거 중요하죠. 오늘 열심히 사는 거 너무 중요해요. 그러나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 오늘 하루 주님을 위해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33절 말씀처럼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하루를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을 위해 오늘 열심히 공부하고, 주님을 위해 오늘 열심히 밥 먹고, 주님을 위해서 오늘 열심히 기도하고 또 말씀 보는 거, 이게 우리 크리스찬이 오늘을 살아가야 되는 이유고 우리가 살아야 될 삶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고 자부하고 고백한다면 오늘을 예수님을 위해 살아보세요. 예수님이라는 목적을 두고 오늘 하루를 살아보세요. 세상 사람들은 다 자기를 위해 살거나 혹은 자기 가족을 위해 살거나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나를 위해 사는 것보다, 나의 가족을 위해 사는 것보다 제일 첫 번째로 예수님을 위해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을 위해 공부하고, 예수님을 위해 연습하고, 예수님을 위해서 친구들과 밖에서 노는 것, 그것이 크리스찬인 우리가 오늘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일은 없을 수도 있어요. 진심입니다. 오늘 하루 나에게 생명 주신 또 힘을 주신 예수님을 위해 살아가십시오. 주신 하루에 대해서 감사하며 묵묵히 주님 위해서 살아가십시오. 그럴 때 예수님께서 내일을 주시고 그의 섭리 안에서, 그분의 계획 안에서 여러분들을 이끄실 거라 믿습니다.